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진심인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죠. 바로 닥터 차정숙. 매회 최고 시청률을 갱신하며 이제는 13%라는 고공 행진 중인데요. 리뷰아재도 리뷰는 하지 않았지만 아주 즐겁게 보던 드라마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6회를 보고 나니 뇌피셜 리뷰가 너무 땡기더라고요. 과연 차정숙은 누구로 인해 서인호의 외도를 눈치채게 될까 말이죠. 물론 최은서의 등장과 팔찌 확인을 통해 스스로 남편의 외도를 눈치챌 수도 있지만 그동안 진행된 닥터 차정숙의 스토리로 볼 때 분명 어떤 해프닝이 벌어질 것 같거든요. 일단 로이는 구산대병원에서 차정숙의 가족과 최승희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서인호와 차정숙이 부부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부부 사이에 벌어진 큰 사건, 차정숙의 간 이식 수술을 담당했던지라 은근 서인호 가족과 차정숙 사이의 감정도 약간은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죠. 아마도 그렇게 서인호와 최승희의 외도를 확인했을 때 크게 분노했을지 모릅니다. 이게 로이가 차정숙에게 관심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일단은 열이 받는 거죠. 아내가 큰 수술 받고 회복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외도냐. 아직도 독한 약을 먹고 사는 사람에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간 달라 그럴 때 그렇게 얌생이처럼 굴더니 역시 너는 그런 인간이었구나 등등 열받을 만한 포인트가 상당하긴 합니다. 물론 그 중에는 차정숙을 생각하는 그의 마음이 크게 한몫했을 건 당연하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상황이 시청자가 생각하기엔 로이한테 나쁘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저같이 막장을 좋아하는 사람은 잠깐이나마 이거 로이랑 최승희가 합심해서 차정숙을 이혼시키고 각자 사랑을 찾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잠시 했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시청자인 제 마음이 아니라 차정숙이라는 드라마 안 로이의 캐릭터성이겠죠. 그는 차정숙에게 좋은 감정을 느끼곤 있지만 기본적인 캐릭터성은 선을 지키는 인물입니다. 남자답고 쿨하지만 도리는 아는 인물이란 거죠. 그래서 저는 절대 로이가 먼저 차정숙에게 서인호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진실을 알고 있으니 볼 때마다 신경은 쓰이겠지만 그럴수록 차라리 차정숙의 인생을 더 응원해줄 듯 싶은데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중 해야만 하는 일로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차정숙이 아닌 서인호에게 계속 경고를 하는 거고요. 차정숙을 기만하지 말고 제자리로 돌아가든 순리적인 해결책을 찾으라고 말입니다. 딱 거기까지가 로이가 할 수 있는 최선인 듯 싶죠. 만약 보다 보다 못 참겠어서 차정숙에게 서인호에 관한 얘기를 언급한다면 문제는 해결될지언정 차정숙과의 관계는 틀어질 것이란 걸 그도 알고 있을 테니 말입니다.
다음으로 서인호의 외도를 알고 있는 사람은 정민이의 여자친구 전소라입니다. 저는 이 친구 나올 때마다 그렇게 재미있더라고요. 성격도 성격이지만 차정숙과 정민의 관계를 모른 채 그 사이에 껴있는 상황이 자꾸 나중에 모든 관계가 드러났을 때 어떤 모습이 그려질까 궁금하게 하거든요. 그런 전소라도 결국엔 서인호의 외도를 목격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친구는 그 사실에 대해 어떤 자세를 취하게 될까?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이 친구에겐 딱히 동기가 없었습니다. 로이처럼 차정숙에게 마음이 있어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할 필요도 없고 이 얘기를 굳이 해서 떨어지는 보상도 없긴 하죠. 또한 괜히 입을 잘못 놀렸다가 서인호 귀에라도 들어가면 난리가 납니다. 당장의 직장 상사이니 직장 생활이 꼬이는 건 둘째치고 잘못하면 미래의 시아버지에게 제대로 찍힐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전소라가 진실에 대해 함구를 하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6회 치킨을 양손에 들고 버려지는 아이들을 위한 투사처럼 영혼까지 끌어모아 분노하는 모습을 보곤 이거 이거 잘하면 누군가에게 얘기해도 하겠다 싶어졌습니다. 불의에 저항하는 투사처럼 또다시 양손에 치킨을 들고 외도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히는 거죠. 물론 서인호라는 실명은 쏙 빼고 말입니다. 정민이에게 얘기를 해주자니 뒷일이 걱정되고 말을 안 하자니 답답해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이름은 쏙 빼고 빙글빙글 돌려서 하고 싶었던 욕을 실컷 하는 거죠. 장래의 시아버지는 시아버지고 죽일 놈은 죽일 놈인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좀 더 뇌피셜을 더해보면 하필이면 그 자리에 차정숙이 있는 겁니다. 버려지는 아이들에 대해 분노를 할 때도 차정숙이 있었던 것처럼 외도에 대해 분노할 때도 차정숙이 있던 거죠. 그리고 저번에는 그저 이 치킨 투사를 지켜보기만 했는데 이번에는 같은 여자로서 그리고 누군가의 아내로서 전소라의 주장에 호응을 해주는 겁니다. 또한 최승희의 팔찌까지 확인한 뒤 뭔가 기분이 아리까리한 상태라 좀 더 격하게 공감을 하겠죠. 그리고 그런 차정숙의 모습에 전소라가 오바를 하게 되지 않을까 우려도 됩니다. 호응해주는 차정숙과 티키타카를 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서인호에 대한 힌트를 주던가 혹은 유추 가능할 만한 어떤 언급을 하게 되는 거죠. 전소라는 정민이의 여친입니다. 그리고 차정숙은 정민이의 엄마죠. 지금까지 차정숙은 전소라를 곱게 보진 않았지만 이번 티키타카가 둘 사이를 풀어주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뭔가 시아버지 흉보는 시어머니와 거기에 쿵짝 잘 맞춰주는 며느리처럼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인호의 외도를 아는 자는 바로 그 외도의 당사자 최승희입니다. 처음 최승희와 서인호, 차정숙의 스토리를 들었을 때 다들 그러셨겠지만 저는 두 여자 모두 불쌍했습니다. 뭔가 갈대처럼 흔들리는 서인호 하나 때문에 두 사람 다 상처를 받았으니까요. 최승희는 잊지 못할 배신의 상처를 얻었고 차정숙은 최승희에 대한 괜한 미안함과 이번엔 자신이 배신을 당하는 상처를 입었죠.
결국 이 서인호가 나쁜 놈입니다. 파국을 몰고 다니는 아주 갈대 같은 사람. 그런데 그렇게 여기저기 상처를 줬으면 차정숙에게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아갈 일이지 집어렵게 못 준다고 또 최승희와 바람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바람이 아주 무서운 바람이었죠. 알고 보니 이랑이만한 딸까지 낳고 지낸 폭풍 같은 바람. 그럼에도 서인호는 이혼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번 팔찌 사건 때 그는 최승희에게 이렇게 말했죠. 이런 실수 절대 안 하겠다. 바꿔 말하면 앞으로는 안 들키도록 잘한다는 거죠. 이렇게 된 거 이혼하고 갈게가 아니라 안 걸릴게. 딱 지금처럼 계속 지내겠다는 뜻. 그러니 최승희도 절대 이혼하겠다는 소린 안 하네 라며 혼잣말을 한 거고요. 그런데 사실 최승희도 그동안 딱히 등 떠미로 이혼시킬 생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은서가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도 그냥 그렇게 살았던 거고 굳이 은서에게도 서씨가 아닌 자신의 성을 주었겠죠. 그런데 이게 엄한 데서 문제가 터집니다. 바로 은서와 이랑이가 친구가 되면서 진실을 알게 된 은서의 폭주가 시작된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최승희가 아버지 장례식에서 오빠와 싸우며 은서와 마찬가지로 열이 받아 버렸다는 것. 자기만 욕을 먹는 건 괜찮지만 은서까지 모진 소리를 외삼촌에게 듣게 되니 돌기 일보 직전인 거죠. 그리고 병원에선 자꾸 서인호가 차정숙을 챙기는 모습까지 보이니 진짜 터지기 일보 직전. 딱 그럴 겁니다. 등 떠밀어 이혼시킬 이유가 막 쏟아지는 거죠. 은서에게 아빠도 만들어주고 싶고 자신도 더 이상 숨어서 하는 사랑은 하기 싫어지고 입이 근질근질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승희가 급발진은 안 할 듯 싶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같은 교수인 사람과 그런 스캔들이 터진다는 건 거의 모든 커리어를 잃을 각오 정도는 해야 하고, 이 스캔들이 터지면 은서는 이제 대놓고 외도로 인한 혼외자식으로 공식 지정되는 거니 충분히 심사숙고해서 판단하겠죠. 과연 이 세 명 중 폭탄을 터뜨릴 사람이 존재할 것인지 아니면 눈칫밥 20년의 차정숙이 직접 알아차릴 것인지, 어디로 가든 제발 차정숙이 기죽지 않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